안녕하세요. 시흥러너 구숨입니다. 오늘은 강변 집 근처 조깅하면서 제가 러닝하면서 있었던 일을 좀 잡다한 일을 이야기해 볼 건데요. 그냥 주제는 없고 제가 러닝하면서 겪었던 일을 얘기해 볼 생각입니다. 그러면 일단 뛰어보겠습니다. 오늘은 신발은 베이퍼플라이 4. 마라톤을 처음 시작하면서 하프 마라톤을 나갔는데 대회에서 하이파이브를 하다가 외국인을 만났는데 손이 엄청 컸어요. 근데 그 하이파이브를 하고 나서 약간 찌릿하면서 뭔가 기분 좋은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첫 하프를 완주하고 아, 왜 이렇게 힘들지 하면서도 나중에 생각을 해보니 또 그 외국인과 하이파이브 한 걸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그 후에 조금 조금씩 조깅을 했고 한 달 마일리지 한 100km 정도 하면서 혼자서 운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시흥 하프 마라톤을 나갔는데 운이 좋게 연대별 입상을 3위를 하면서 3위 할 실력도 아니었지만 1시간 33분으로 입상할 거라고 생각도 안 했습니다. 그 후 너무 마라톤이 재밌고 즐겁고 하다 보니까 그런 큰 성취감을 얻어서 크루에도 들어가고 열심히 활동하면서 사람들과 친해지고, 그리고 회사에서 힘든 일이 있어도 러닝하면서 스트레스 풀고 계속 지금 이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러닝을 시작할 때 제가 몸무게가 82kg였는데 현재는 지금 62kg입니다. 지금 20kg가 감량되었어요. 그리고 러닝 하기 전에 요산이 좀 높았는데 그것도 다 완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피곤함이 많았던 그 유부남 러너인데 요즘에는 피곤한 것도 적고 아침에 알람 없이도 계속 일어나요. 그러면서 내가 달리기를 하면서 좋았고 진짜 달리기 때문에 생활하는데 너무 즐겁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 그리고 요즘에 여름인데 주변 사람들을 많이 이야기하다 보면 여름에 기록이 잘 안 나와요. 근데 열심히 훈련하는 주변 사람들도 기록이 안 나와서 걱정도 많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근데 저는 그거를 되게 열심히 하고 있으면 조금 조금씩 올라가서 가을 겨울 되면 잘 될 거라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인 러너들은 그거 자기 실력을 평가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어요. 그래서 자기가 잘하고 있어도 이게 잘하고 있는 건가 못하고 있는 건가 그걸 알 수도 없고, 그렇다고 회사 생활하면서 중간중간에 짬내서 지금 달리기를 하는데 교육을 받으러 돈 내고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틈틈이 하면서 잘 해 나가야 되는데, 진짜 요즘에 주변 사람들이 그런 말을 많이 해요. 여름에 훈련하는데 작년이랑 지금이랑 실력 차이가 별로 없는 것 같다. 근데 저도 해보면서 느끼는데 그냥 봄에는 3분 45초 페이스도 그냥 뛰면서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은 최선을 다해서 뛰어도 3분 45초 페이스가 힘들어요. 그래서 그 페이스를 유지하기도 힘들고 그걸 감당하기도 힘들고 정말 여름에는 훈련하기가 쉽지가 않구나. 하지만 저는 그거 하나만 보고 가요. 꾸준히 내가 열심히 하고 있으면 언젠가는 계속 올라가겠다. 부상당하지 말고 그냥 꾸준히 하자. 지금 당장은 지속주 4분대를 뛰어도 왜 이렇게 힘들지 하지만 그게 지금 잘하고 있는 거다. 그걸 믿으면서 계속 뛰어요. 그래서 저는 제 자신을 믿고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또 하나 조깅을 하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사람들이 점점 잘 뛰기 시작하면 조깅 비중이 상당히 없어요. 특히 좀 40대 40분 초반이나 30분 후반 10km 주자들은 그냥 조깅이 5분 페이스 안으로 계속 들어가요. 근데 저는 이게 조깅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최대한 제 페이스를 유지하고, 조깅 때는 6분 조깅도 하고 7분 조깅도 하고 즐겁게 뛰고, 그 다음에 회복을 잘 해가지고 포인트 훈련하고, 이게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근데 계속 4분대 5분대 조깅도 하고 포인트 훈련하면 데미지 쌓이고, 그럼 꾸준히 하고 싶어도 꾸준히 못하고, 참 이게 힘든 구조죠. 근데 그렇게 하는 이유가 대부분 시간이 없어서, 왜냐면 집에서 가장이면 일을 해야 되고, 일을 하다 보면 야근도 하고, 야근을 하다 보면 또 뛰는데 시간이 부족하고, 그러다 보니까 집에 가서 애를 봐야 되는데 그 시간 쪼개서 쪼개서 뛰려면 내가 마일리지에 욕심이 있는 애면 300km를 하려면 뭐 최소한 5분대는 뛰어야 오늘 1시간 뛰면 12km구나 그렇게 되는데, 저는 약간 마일리지의 미련을 좀 버리고 그냥 직장이니까 뛸 수 있을 만큼만 뛰자 그런 마인드로 하고 즐겁게 뛰자. 기록이 전부가 아니지만 다 기록을 좋게 내면 좋고, 입상도 하면 좋아요. 하지만 못한다고 해서 그게 끝이 아니고 우리한테는 계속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잖아요. 그래서 계속 하다 보면 계속 언젠가는 입상도 하고 잘 뛸 수 있는 능력도 생기고 얼마나 좋아요. 그러다 보면 기분도 좋고 주변에서 다 축하도 해주고 얼마나 뛰는 게 재밌는 건지 그때 되면 깨달을 거예요. 제가 오늘 혼자서 강변을 뛰면서도 생각해보면 여기 주변에 뛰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다 똑같은 생각을 하고 뛰기 때문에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뛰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이게 너무 요즘에 이상하게 유튜브들이 전부 다 서브 3, 서브 3 목매는 것 같아요. 저도 아직 싱글 주자긴 한데 저는 서브 3 목표로 연습을 해본 적이 없어요. 이제 뭐 풀마라톤 한 번밖에 안 나가봤고, 다음 대회 서브 3 한다는 생각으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최선을 다해서 뛰다 보면 서브 3, 249, 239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하면서 그냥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강박 가지고 뭐 주말마다 장거리 하고 그렇게는 못하고 그냥 최선을 다해서 할 수 있는 만큼 나의 그 시간에 맞춰서 그렇게 하고 있고, 제가 출장도 영주로 많이 가는데 영주 갈 때 무조건 그 신발이랑 러닝 할 수 있는 옷들을 다 챙겨가요. 그래서 영주 가면 빨리 끝나면 8시고 늦게 끝날 때는 9시, 10시에 끝나도 최소한 1시간 이상의 러닝하면서 열심히 하고 있어요. 기록이 좋은 사람이 원래 운동 능력이 좋아서 좋다고 생각하는데 그 사람들은 그만큼 연습을 많이 해요. 그래서 운동 능력도 좋은데 연습까지 많이 하는, 안 보이는 곳에서 열심히 하고 열심히 연구하고 자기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하다 보니까 기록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열심히 해가지고 계속 이렇게 잘 해나가고, 지금 시흥의 트랙온 크루에 있는데 크루 사람들도 잘 돼서 다 같이 올라가는 구조였으면 좋겠어요. 혼자 잘 되면 혼자 가는 건데 다 같이 잘 되고 다 같이 입상하고 하면 더 즐겁게 잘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들어요. 그리고 잘 되면 다 같이 잘 되자는 마인드도 있어서 다 같이 잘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열심히 해서 하반기에 좋은 성과를 내고 그만큼 또 다 추억 쌓는 거 아니겠습니까? 추억 쌓아서 마라톤 대회 많이 나가서 좋은 추억도 쌓고, 저번에는 1시간 24분 유모차 외국인 분이랑 같이 뛰면서도 그때도 기분이 좋았고, 그리고 큰 대회 나갔을 때 하이파이브 20, 30번, 100번 하면서 엄청 기분이 좋아요. 그리고 레몬도 받아 먹고 파워젤도 받고 이 희열감이 상당해요. 그래서 나는 정말 달리기를 하기 잘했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너무 기록만 보지 말고 열심히 하다 보면 기록은 따라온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냥 열심히 하면서 그냥 소소한 유튜브 찍으면서 일반인들이랑 잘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시흥에 주변에 사는데 자기가 3km, 5km TT한테 힘들다 그러면 저한테 메일 주시면 제가 가까운 데는 제가 가서 그냥 인사하고 도와드리겠습니다. 같이 잘하면 좋고, 저도 주변 사람들이랑 같이 잘했으면 좋겠고, 크게 욕심은 없습니다. 그냥 달리기가 하는 게 너무 즐겁고 재밌어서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 이제 수고하셨습니다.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거북섬 거의 다 왔네. 와, 야경 지린다, 야경 지려. 거북섬 거의 다 왔어. 여기가 시흥의 거북섬 가는 길입니다. 와, 여기 완전 야경이 좋네요. 거북섬 다 왔습니다. 거북섬입니다. 시흥 거북섬. 아, 야경 미쳤다리. 장난 아닌데요. 여기까지 왔어요. 거북섬 멋있습니다. 아, 이래서 달리기 한다. 거북섬 야경 보세요. 야경 정말 멋있습니다. 아, 뛰는 맛이 있네. 뛰는 맛이 있어. 아, 야경 멋있네 진짜. 아, 코스 좋다, 코스 좋아. 아, 야경 진짜 죽인다. 와, 멋있어. 와, 아, 다 좋아. 아, 다들 오늘 수고 많았고, 아, 하루하루 열심히 삽시다. 화이팅 합시다. 수고하셨습니다.